이제 추석도 다 끝났고 큰 집안 행사는 김장 하나 남았네. 여보, 어머님 댁 김장은 보통 언제쯤 하셔?
우리 집? 우리 집은 김장 안 해. 내가 완전 어렸을 때는 할머니랑 엄마가 같이 김장하시고 그랬었는데 할머니가 돌아가신 뒤로 엄마는 김장 안 하시더라.
그래? 김장을 안 하신다고? 그럼 매번 사 먹었어?
응, 예전에는 사 먹는 김치가 맛이 없어서 조금 힘들었는데 요즘은 웬만한 집 김치보다 마트에서 파는 게 더 맛있더라고. 파김치며 석박지에 동치미까지 종류도 엄청 많잖아. 그래서 우리는 그때그때 다 사 먹었어.
아, 진짜? 우리 집은 아직도 매년 엄마가 김장하시는데. 그래도 다행이네. 하마터면 친정이랑 시댁에서 두 번씩 김장할 뻔했다. 요즘은 웬만하면 사 먹는 게 더 맛있긴 하지.
아마 앞으로도 우리 집 김장은 신경 안 써도 될 거야. 엄마가 예전에 할머니 때문에 100포기씩 하고 그러면서 완전히 김치 담그는 일은 학을 뗀 것 같거든. 엄마는 이제 앞으로 김장만큼은 절대 안 한다고 했어.
알겠어. 나야 좋지 뭐. 그럼 우리 집 김장만 신경 쓰면 되겠다. 올해는 몇 포기나 하려나? 언니네 집에도 좀 나눠주고 우리는 한 20포기 정도면 되겠지?
나도 김치 많이 먹는 편은 아니라서 아마 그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
아마 그럴 것 같네. 그럼 우리 20포기, 언니네 20포기, 엄마는 보통 30포기 정도니까 올해 김장은 70에서 80포기 해야겠구만. 80이라고 하니까 벌써 허리가 아픈 느낌이야.
장모님도 이참에 그냥 사서 드시라고 해봐. 우리 집도 김장 안 하니까 편하고 좋던데.
우리 엄마는 아마 힘 닿는 데까지 김장하실 거야.
그래, 나도 맛있는 장모님 김치 먹으면 좋지 뭐.
저는 지난 5월에 결혼한 31살의 여자입니다. 결혼하고 지금까지 남편과 시댁과 큰 문제 없이 원만하게 지내고 있었어요. 저희 친정은 가깝지만 시댁과는 2시간 정도 떨어져 살았기 때문에 지금까지 살면서 크게 터치받은 적도 없었습니다. 얼마 전 추석 연휴를 맞이해서 시댁으로 내려가 어머님이랑 같이 장보고 전부치면서 보내다가 올라왔어요. 저희 친정은 제사나 차례를 안 지내기 때문에 처음으로 경험해본 추석 명절이었는데 솔직히 쉬운 일은 아니더라고요. 어머님이 평생 이런 일을 하셨을 거라 생각하니 마음이 조금 무거웠어요. 나중에는 언젠가 이 일을 저보고 물려받아 하길 원하시는데 솔직히 하고 싶은 생각이 전혀 없었거든요. 아무튼 그렇게 추석을 보내고 집에 돌아와서 친정엄마와 이야기를 나누다가 올해 김장은 어떻게 할지 이야기를 하고 있었는데 문득 시댁 김장은 어떻게 하는지 궁금해져서 남편에게 물어보니 저희 시댁은 김장을 하지 않는다 하더라고요. 명절 차례 준비 때문에 스트레스를 적잖이 받고 있었는데 그나마 시댁에서 김장을 따로 하진 않는다는 말을 듣고 안심이 되었습니다.
저희 집이야 어차피 친정에서 김장을 해서 가져다 먹으면 되니 시부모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되니까 좋았어요.
이번 추석에 고생 많이 했다. 역시 집에 며느리가 들어오니 일이 수월해서 좋더라.
아니에요. 제가 할 줄 아는 것도 없어서 별로 도움이 된 것도 아닌 것 같아요.
그거야 앞으로 차차 하나씩 배워가면 되니까 큰 문제는 아니고. 아무튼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우리 아들한테 들었는데 사돈댁은 아직도 김장하신다면서?
네? 김장이요? 네, 저희 집은 원래 예전부터 다 모여서 김장했었어요. 어머님은 김장 안 하시고 김치 사서 드신다면서요?
그래, 김장도 막상 하려고 보면 재료도 엄청 사야 하고. 우리 식구야 원래 3명밖에 없으니까 판 벌리고 하는 것도 애매하더라고. 그래서 그때그때 조금씩 마트에서 사다 먹었지 뭐.
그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요. 저희는 언니도 있고 아빠가 워낙 김치를 좋아하시니까 매년 다 모여서 김장했었거든요. 올해도 저희 식구 먹을 것만 적당히 할 생각이에요.
한 번에 할 때 얼마나 하시니?
원래 저랑 언니가 시집 가기 전에 다 같이 살 때는 50포기 정도 했었어요. 지금은 저희가 다 시집 가서 따로 살고 있으니까 그때보다 조금은 많이 해야 할 것 같아요. 어제 엄마랑 이야기해보니까 올해는 한 80포기 정도에서 세 집이 나눠 가질 생각이에요. 그런데 갑자기 저희 집 김장은 왜 궁금해하세요?
80포기? 엄청나네. 보통 식당에서나 그 정도 하는 거 아니니? 다름이 아니라 어차피 너희 집에서 김장하는 거니까. 그때 우리 것도 같이 좀 해서 가져다 달라고.
네? 저희 집 김장할 때 어머님 것도 해달라고요?
그래, 어차피 하시는 거 우리 것도 같이 하면 좋잖아. 별로 많이 안 먹으니까 한 20포기 정도면 될 것 같아. 근데 배추김치만 하시니?
아니요, 이것저것 하시겠죠.
올해는 파김치도 좀 하시라고 해. 그리고 깍두기보다 석박지가 더 시원하고 맛있더라. 배추김치 20포기 그리고 파김치랑 이것저것 사돈께서 하시는 대로 조금씩만 얻어서 가져와. 원래 한번 음식할 때 많이 해서 나눠 먹고 그러는 거지. 나도 다음에 집에서 뭐 만들 일 있으면 너희 것까지 해서 나눠줄게.
아니, 그걸 왜 저희 집에서 하라고 하세요? 그리고 김장할 때 재료비가 얼마나 많이 드는지 아세요?
배추 그거 한 포기 얼마나 한다고 그래? 20포기 하면 이래저래 10만 원이면 되겠네. 배추값 돈 보내줘?
계좌 불러라. 내가 10만 원 보내줄게.
아니요, 돈이 문제는 아니지만 김치 20포기를 10만 원으로 어떻게 해요? 어머님 그냥 앞으로도 쭉 사서 드세요. 다른 사람한테 김장 해달라 하고 10만 원 주겠다고 하면 욕먹어요. 요즘 배추값만 10만 원이 넘고 배추보다 양념이 훨씬 더 비싸다니까요.
그러니까 내가 너한테 부탁하는 거 아니야? 가족끼리 꼭 그렇게 계산하고 따져야 속이 시원하겠어? 그게 전부 얼만데? 양념이고 뭐고 얼마냐고. 내가 준다니까. 대신 계산 똑바로 해. 고춧가루 얼마나 들어가는지, 마늘이나 소금은 몇 그램씩 들어가는지. 내가 예전에 경리 출신인 건 이야기했나? 나한테 돈으로 속이려고 하면 큰 코 다칠 줄 알아.
아니, 안 한다니까요. 제가 왜 이런 욕먹어가며 어머님 댁 김장을 해드려요. 원래는 만들어서 조금 나눠드릴 생각도 있었지만 안 그러려고요. 드리고도 욕먹을 것 같아서 안 드릴 거예요. 앞으로 저한테 김치 이야기 꺼내지도 말아주세요.
김장 그게 뭐 얼마나 대단한 일이라고 유세를 떨어. 그냥 하는 김에 조금 더해서 나눠 먹으면 되잖아. 요즘 애들은 왜 이렇게 정이 없니?
정이고 뭐고 김장김치 드시고 싶으면 어머님이 직접 하세요. 저희 식구들이 무슨 죄를 지었다고 어머님한테 김치를 해다 바치겠어요. 죄라면 이런 집안인 줄 모르고 시집와서 살고 있는 제가 죄인이죠.
너 말 다 했냐? 이게 보자 보자 하니까 어디서 하나하나 따박따박 말대꾸를 하고 있어?
네, 이제부터 말대꾸 안 할게요. 말대꾸 안 할 테니까 어머님도 저한테 헛소리하지 말아주세요.
참나, 어이가 없으려니까. 김치 좀 나눠달랬다고 사람을 우습게 보네. 앞으로 너가 내 아들이랑 얼마나 잘 사나 보자.
그날 저녁 남편에게 어머님과 나눴던 대화를 보여줬고 남편은 한숨을 푹푹 쉬었습니다. 자기 엄마는 자기가 알아서 할 테니 아무 걱정하지 말라 했고 그 뒤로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김치 이야기는 다신 제 귀에 들리지 않았습니다. 원래대로라면 이번 겨울 저희 친정에서 김장을 하면 배추김치 한 통, 파김치나 이것저것 한 통 가져다 시댁에 드리려고 생각했었는데 절대 안 주려고요. 계속 저런 식이라면 김장뿐 아니라 명절 차례상 역시도 저는 이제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다른 건 다 참아도 고생하고 욕먹는 건 딱 질색이니까요. 여보, 예약했어? 거기도 자리 없으면 진짜 곤란한데.
다행히 룸 하나 남아있던 거 예약 성공했어. 20명 들어갈 수 있다는데 그 정도면 충분한가?
그냥 20명에 맞춰서 사람 초대해야지 뭐. 양가 부모님들이랑 나머지는 꼭 불러야 할 사람들 알아서 반씩 부르자.
그래, 나도 그럼 친구들 몇 명만 불러야겠네. 사실 어떻게 보면 잘 됐지 뭐. 요즘에는 돌잔치에 오라고 사람 부르기도 민망한데.
그러니까 딱 필요한 사람만 부르고 실속 있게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 그 호텔 진짜 예약하기 힘들다던데 남아있어서 다행이다. 식대는 1인당 얼마짜리로 예약한 거야?
코스 요리로 했는데 인당 85,000원짜리야. 그 위로 10만 9천원짜리도 있었는데 그건 너무 비싼 것 같아서. 아무리 20명만 부른다고 해도 식대만 장난이 아니겠다.
그래도 기왕 하는 거 가족들 위주로 오는데 제대로 대접해드려야지. 그래야 나중에 뒷말 안 나와.
하긴 당신 말이 맞다. 돌잔치 용품 같은 건 당신이 알아봤지?
요즘에 다 대여해주는 곳이 있더라고. 용품 렌탈하면 1시간 동안 사회도 봐주신대.
그래, 그거 잘 됐네. 그럼 이제 누구누구 초대할지 생각 좀 해봐야겠다. 당신이랑 나랑 서로 10명씩이니까 조금 타이트하네.
최대한 가족 위주로 불러야지. 금액대가 좀 되니까 애매한 친구들 부르기엔 서로 부담스러울 것 같아.
그래야지. 아무튼 잘 끝났으면 좋겠네.
저랑 남편은 결혼 3년 만에 아이를 낳았습니다. 남편이 30대 후반, 저는 30대 중반으로 솔직히 조금 늦은 감도 있어요. 제 주변에 빨리 결혼한 친구들은 벌써 아이가 내년에 초등학교 들어가는 친구들도 있는데 저도 결혼과 동시에 아이를 낳기 위해 노력했지만 생각처럼 잘 되지 않더라고요. 중간에 피치 못할 사정으로 유산도 한 번 경험했고 정말 우여곡절 끝에 간신히 임신에 성공해서 작년에 아들이 태어났습니다. 남편이랑 저는 힘들게 아이를 얻은 만큼 저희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해주고 싶었어요. 도저히 둘은 못 낳을 것 같다는 생각에 오히려 더 잘하게 되더라고요. 주변에서 보면 조금 유난이다 싶을 정도로 아이에게 최고로 좋은 것만 해주었고 아무리 큰 돈을 쓰더라도 하나도 아깝지 않았습니다. 이번 돌잔치도 어떻게 해야 할까 고민을 하다가 요즘 같은 상황에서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것도 부담스럽고 저도 남의 집 돌잔치에 몇 번 따라간 적이 있었는데 황금 같은 주말에 관심도 없는 남의 집 아이 보러 가는 것이 썩 기분 좋진 않더라고요. 동네 뷔페 식당에 50명 100명 모아놓고 돌잔치를 하는 것보다 정말 괜찮은 고급 호텔에서 중요한 사람들만 모아놓고 작지만 고급스럽게 하고 싶었습니다. 인당 85,000원짜리라는 식대가 제 입장에서도 조금 부담스럽긴 했지만 그래도 일단 돌잔치니까 반지도 들어올 테니 그걸로 만회할 수도 있고 주변에서 다들 부러워할 만한 최고의 돌잔치를 아이에게 해줄 생각이었어요. 조금 과하다 싶은 생각도 있었지만 돈을 쓰는 만큼 저희가 만족하면 되는 거라 생각해서 일단 예약부터 해버렸는데 저희 시모는 불만이 많은 것 같았습니다.
얘기 들었다. 우리 수빈이 돌잔치를 호텔에서 한다면서?
네, 그냥 가까운 분들 딱 20명만 모시고 조용하게 하려고요. 요즘 워낙 사람들 모이는 것도 불편하고 가족들만 모이는 게 나을 것 같네요.
한 사람 밥값이 8만 5천 원이라면서? 그건 너무 비싼 거 아니니? 그냥 동네에서 하면 3만 원 정도면 충분할 텐데.
그렇긴 한데 동네 뷔페 식당은 좀 시끄럽기도 하고 음식도 뷔페보다는 호텔에서 나오는 코스 요리가 더 깔끔하게 나오잖아요. 집안 분들 모시고 하는데 좋은 곳에서 대접해드려야죠.
나는 너희들 돈이 너무 많이 나갈까봐 걱정이다. 20명만 와도 밥값만 벌써 얼마냐? 거기에 술도 마시고 하면 그런 데는 소주 한 병에 얼마나 한대니?
글쎄요, 소주를 파는지 한번 물어봐야 할 것 같은데 제가 나중에 따로 전화해서 확인해 볼게요.
그래, 니네 시아버지가 음식은 뭐든 안 가리는데 소주 없으면 난리 나실 거다. 그건 그렇고 그 호텔에는 조금 싼 메뉴는 없다니? 한 끼 밥값으로 8만 5천 원이면 너무 비싼 것 같은데?
제가 코스 메뉴 확인했는데 그 정도는 해야 음식이 제대로 나오더라고요. 저희가 한번 대접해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부담 갖지 말고 많이 드세요.
아무리 둘이 맞벌이 한다고 해도 나는 너무 비싼 것 같아. 호텔 음식이 뭐 별거니? 괜히 분위기만 잡으면서 돈만 더 비싸게 받는 거지. 전부 다 장사 속이야, 장사 속.
저희도 평소에는 이런 데서 못 사 먹어요. 수빈이 첫돌이니까 좋은 데서 식사 같이 하면 좋죠. 제 결혼식 이후로 저희 부모님이랑 한 번도 만나신 적 없잖아요? 이번에 오랜만에 한번 만나시면 되겠네요.
그래, 사돈 어른들은 다들 건강하게 잘 계시지? 몇 년 만에 얼굴 뵙는 건지 모르겠네.
네, 잘 계시죠? 그럼 어머님, 돌잔칫날 그때 뵐게요. 시모가 처음부터 아이 돌잔치인데 밥값이 너무 비싼 거 아니냐고, 뭐하러 그런 데서 하냐면서 걱정 섞인 잔소리가 심하셨어요. 원래 조금 옛날 분이기도 하고 호텔에서 만나서 밥 먹는 게 익숙하지 않은 분들이라서 더 거부감이 드실 수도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도 막상 돌잔칫날 와서 드셔보시면 깔끔하기도 하고 조용한 분위기라 좋아하실 것 같았죠. 약속한 날짜는 이번 주 토요일인데 진짜 며칠 안 남은 상황에서 갑자기 시어머니가 이상한 소리를 하시는 겁니다.
수빈이 돌잔치가 이번 주 토요일이지?
네, 원래는 목요일인데 주말에 하는 것이 다들 오기 편하실 것 같아서요.
그건 그렇지. 잘했다. 근데 어차피 한번 모이는 건데 이번에 돌잔치 하면서 한꺼번에 너희 시아버지 생신잔치도 같이 하자. 내년이면 칠순인데 칠순 때는 그냥 제주도 여행이나 보내주면 돼.
수빈이 돌잔치에 아버님 생신잔치를 같이 하자고요?
그래, 일주일 더 있으면 생신인데 그때 또다시 모일 일이 뭐가 있냐? 어차피 좋은 데서 한번 다 같이 모이는데 그때 그냥 생일까지 같이 해버리면 돼.
거기까지 어머님 이야기를 듣는데 망치로 머리를 한 대 맞은 것 같았습니다. 어떻게 우리 아들 돌잔치에 아버님 생신을 은근히 끼워 넣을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시댁 쪽 식구만 모이는 것도 아니라 저희 친정부모님과 오빠네 부부도 올 거고 제 친한 친구들도 몇 명 같이 올 텐데 왜 그 자리에서 아버님 생신잔치를 하겠다는 건지 대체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더라고요. 세상에 저희 친정 식구들이 다 모여서 사돈 어른 생신을 축하해드리는 것도 웃긴 일이고 그렇다고 시어머니가 식사비의 반이라도 보탤 생각도 아니잖아요. 생각할수록 어이가 없어서 시모에게 그건 아닌 것 같다고 아버님 생신은 나중에 따로 하자고 했더니 그 말에 기분 상해하는 것이 너무 눈에 보이더라고요. 이번에는 저희 수빈이 돌잔치만 하고 아버님 생신 때는 따로 식사하세요. 저희 친정 부모님도 오고 제 친구들이나 남편 친구들까지 올 텐데 그 자리에서 아버님 생신잔치 하는 것도 좀 이상한 것 같아요.
뭐가 어때서 그래? 어차피 애 생일 축하하러 모이는 건데 거기에 노인네 하나 같이 얹어서 하면 그만이지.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지 말고 케이크나 하나 사서 초만 부르라고 하면 돼.
저는 좀 아닌 것 같아요. 돌잔치에 다른 사람 생일을 같이 하는 경우가 세상에 어디 있어요? 저희 친정 부모님도 황당해 하실 거고 다른 분들도 이상하게 생각하실 것 같아요.
으휴, 그냥 가족끼리 모여서 밥 한 번 먹는 것 가지고 뭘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해? 다들 모였으니까 케이크에 불 한번 붙이고 대충 넘어가자는 건데.
그냥 아버님 생신은 저희가 따로 챙겨드릴게요. 이번에는 그냥 돌잔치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냥 해주기 싫으면 싫다고 하지. 알겠다. 니들 마음대로 해라.
시모는 기분이 단단히 상한 것처럼 완전히 삐져버렸고 남편에게 이 사실을 이야기했더니 자기도 기가 막히다는 듯 웃더라고요. 지금까지 어머님 생신은 꼬박꼬박 챙겼어도 아버님 때는 용돈이나 보내드리고 넘어갔었거든요. 심지어 어머님조차도 잘 챙기지 않는 것 같았는데 왜 이번에만 굳이 저희 아들 돌잔치에서 하자고 전알리신지 모르겠어요. 단순한 주책이라고 하기엔 뭔가 기분 나쁘고 제가 하는 일이 못마땅해서 훼방 놓고 싶어서 그러시는 것처럼 느껴지는데 제가 너무 넘겨짚는 걸까요? 남편이 따로 전화해서 물어봤더니 정작 당사자인 아버님은 전혀 모르고 있는 눈치였습니다. 차라리 올해부터 아버님 생신을 더 챙겨드리고 어머님 때는 대충 넘어갈까 싶어요. 제가 결혼하고 지금까지 어머님에게 너무 잘해드렸더니 저랑 우리 집안을 우습게 생각하고 이러시는 것 같습니다. 아예 다음번 어머님 생신 때는 저희 친정부모님 불러서 같이 밥 먹을까 싶어요. 어차피 만나서 밥 먹는데 우리 부모님도 같이 먹으면 좋은 거죠.
본인 생일은 끔찍이 생각하고 제대로 안 챙겨주면 서운하다고 화내시는 분이 남의 생일은 은근슬쩍 합쳐서 대충 때우고 넘어가려는 심보가 고약합니다. 시모만 아니었어도 손절하고 머리채 잡고 싸우고 평생 안 보고 살았을 텐데 운 좋은 줄 아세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